여러분의 부모님 또는 미래의 당신 모습일 수 있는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앞으로 펼쳐질 감동적인 이야기에 함께 해주세요. 71세의 박현덕님의 사랑과 배신. 통장에 남은 돈은 고작 3만 원. 5천만 원의 노후 자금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차가운 겨울바람이 창틈으로 스며드는 어느 날 아침, 박현덕은 서울 근교의 작은 빌라에서 또다시 홀로 눈을 떴다. 달력을 바라보니 아내가 떠난 지도 어느덧 5년이 지났다. 창가에 놓인 사진 속 아내의 미소는 여전히 따뜻했지만 그의 일상은 차갑게 식어가고 있었다. 35년간 한 회사를 다니며 정직하게 살아온 그였다. 하지만 퇴직 후의 삶은 생각보다 훨씬 적막했다. 회사를 떠나며 받은 것이라곤 황금 배지 하나와 동료들의 공허한 박수뿐. 이제 그의 하루는 단조롭기 그지없다. 아침 산책, 혼자 먹는 밥, 텔레비전 속 낯선 세상 구경이 전부였다. 명절에나 얼굴을 비추는 자녀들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오는 전화통화가 그나마 가족의 온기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다. 전화 속 손주들의 제잘거림은 즐거웠지만 통화가 끝나면 더욱 깊어지는 적막을 견디기가 힘들었다. 매일 아침 공원을 산책하며 마주치는 다른 노인들의 모습에서 자신을 발견했다. 벤치에 홀로 앉아 먼 산을 바라보는 할아버지, 텅 빈 운동기구를 하염없이 움직이는 할머니, 아무도 없는 정자에서 혼잣말을 중얼거리는 노인. 그들의 모습이 곧 자신의 모습이었다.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은 낯설기만 했다. 주름진 얼굴, 휘어진 등, 떨리는 손. 언제 이렇게 늙어버린 걸까? 아내가 살아있을 때는 몰랐던 일상의 무게가 이제야 실감났다. 양말 한 켤레를 빨래하는 것도 반찬 하나를 만드는 것도 모두가 힘겨운 일이 되어버렸다. 은행에 갈 때면 창구 직원이 친절하게 대했지만 그 속에 담긴 연민의 시선이 불편했다. 마트 계산대에서는 카드 긁는 손이 떨려 뒷사람들의 한숨 소리가 들렸다. 버스를 타면 자리를 양보하는 젊은이들의 배려가 고맙지만 한편으로는 서글펐다. 밤이면 더욱 깊어지는 고독감에 잠을 이루지 못했다. TV 소리를 켜놓아도 라디오를 틀어놓아도 채워지지 않는 빈자리가 있었다. 아내가 살아있을 때는 몰랐던 침대의 너비가 이제야 실감났다. 한밤중에 깨어나면 옆자리의 빈 공간이 까만 심연처럼 느껴졌다. 봄이 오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물들어도 그의 삶은 변함없이 흘러갔다. 창밖으로 계절이 바뀌는 것을 보며 그는 자주 생각했다. 이렇게 늙어가는 게 맞는 걸까?
나는 혼자 남아도 괜찮을까? 그러나 대답은 늘 공허한 메아리로 돌아올 뿐이었다. 겨울이 깊어가던 어느 날, 박현덕은 난방비 걱정에 경로당을 찾았다. 그곳에서 그는 예상치 못한 만남을 하게 된다.
어서 오세요. 추운데 따뜻한 차라도 한잔하세요.
67세의 김영숙. 최근 이 동네로 이사왔다는 그녀의 첫인상은 밝고 정갈했다. 차분하게 차를 건네는 손짓에서 우아함이 느껴졌다.
어르신, 혼자 사시나 봐요? 저도 혼잔데. 같이 밥이라도 먹어요. 혼자 먹는 밥이 제일 쓸쓸하잖아요.
처음에는 망설였다. 하지만 그녀의 따뜻한 말투와 진심 어린 눈빛에 마음이 조금씩 열렸다. 함께 먹는 점심은 오랜만에 맛있었다. 그녀는 음식을 골고루 챙겨주며 박현덕의 건강을 걱정했다.
어르신, 연세가 있으신데 과일도 좀 드셔야죠. 비타민이 부족하면 금방 허해지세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은 자연스럽게 가까워졌다. 아침 산책을 함께하고 시장도 같이 다녔다. 김영숙은 박현덕의 일상에 작은 변화들을 가져왔다. 깔끔한 옷차림을 칭찬하고 머리를 단정히 다듬을 것을 권했다. 그녀의 관심 덕분에 박현덕은 조금씩 자신을 가꾸기 시작했다. 봄이 오자 그들은 근처 공원을 산책하며 많은 시간을 보냈다. 벚꽃이 흩날리는 날, 김명숙이 조심스럽게 박현덕의 손을 잡았다. 떨리는 손길에서 서로의 마음이 전해졌다. 그 순간 박현덕은 오랜만에 심장이 뛰는 것을 느꼈다. 마치 수십 년 전 처음 아내를 만났을 때처럼. 김영숙은 박현덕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었다. 아내와의 추억, 자녀들과의 관계, 퇴직 후의 고독감까지. 그녀는 공감하며 때로는 위로를, 때로는 조언을 건넸다.
현덕 씨, 당신은 참 좋은 남편이었고 아버지였어요. 이제는 당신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도 좋아요.
두 사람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주변의 시선도 달라졌다. 경로당 사람들은 그들을 보며 흐뭇해했고 아파트 경비원은 인사를 건네며 미소 지었다. 박현덕은 오랜만에 세상이 따뜻하게 느껴졌다. 그의 걸음걸이는 가벼워졌고 눈빛은 맑아졌다. 여름이 다가오자 김영숙은 더욱 적극적으로 다가왔다.
현덕 씨, 우리 이제 진짜 가족이 되면 어떨까요?
그녀의 제안에 박현덕은 설레면서도 한편으로는 두려웠다. 하지만 그녀의 진심 어린 모습에 점점 마음이 기울어졌다.
영숙 씨, 나 같은 늙은이한테 과분한 제안인데.
그렇게 그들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다. 서로의 집을 오가며 식사를 하고 휴일이면 근교로 나들이를 다녔다. 김영숙은 박현덕의 건강을 꼼꼼히 챙겼고 그는 그녀의 관심이 고마웠다. 둘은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어갔다. 한여름의 저녁, 김영숙은 박현덕의 집을 찾았다. 평소와 달리 그녀의 표정이 무거웠다.
현덕 씨, 솔직히 말씀드릴 게 있어요.
그녀는 한참을 망설이다 입을 열었다.
제가 좀 급한 일이 생겼어요. 병원비 때문에.
박현덕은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며 마음이 무거워졌다. 동생의 갑작스러운 수술비를 마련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2천만 원만 빌려주시면 다음 달에 꼭 갚을게요. 제가 어떻게든.
김영숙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순간 망설였다. 하지만 그동안 자신을 진심으로 대해준 그녀였다.
알았어요, 영숙 씨. 내일 은행에 가서 돈을 마련해 볼게요.
김영숙은 박현덕의 손을 꼭 잡았다.
정말 감사해요. 현덕 씨가 아니었다면.
다음 날 박현덕은 은행에서 적금을 해지했다. 그동안 모아둔 노후자금의 일부였다. 김영숙은 눈물을 글썽이며 감사를 표했다.
꼭 갚을게요. 현덕 씨는 제 은인이에요.
그러나 한 달이 지나도 돈은 돌아오지 않았다. 김영숙은 미안하다며 시간을 더 달라고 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제가 어떻게든.
박현덕은 그녀를 믿기로 했다. 가을이 되자 김영숙은 더욱 적극적으로 다가왔다.
현덕 씨, 이제 우리 통장도 하나로 합치면 어떨까요? 제가 관리해 드릴게요. 은행 가시는 것도 힘드시잖아요.
그녀의 제안은 그럴듯했다. 박현덕은 잠시 고민했다. 하지만 그동안 보여준 그녀의 진심을 믿기로 했다. 노후자금이 들어있는 통장을 건네며 말했다.
영숙 씨, 당신을 믿어요.
김영숙은 환하게 웃으며 그의 손을 잡았다. 며칠 뒤 김영숙은 통장을 가지고 은행에 다녀오겠다며 나갔다. 그리고 그날 이후 그녀의 전화는 꺼져 있었다. 처음에는 무슨 일이 있는 걸까 걱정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불안감이 커졌다. 결국 박현덕은 김영숙의 집을 찾아갔다. 그러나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다. 이웃들은 그녀가 며칠 전 이사 갔다고 했다. 은행에 가서 확인해보니 통장에는 단돈 3만 원만이 남아 있었다. 설마. 박현덕은 그제야 모든 것을 깨달았다. 자신이 당한 것은 사랑이 아닌 철저히 계획된 사기였다. 그동안의 모든 만남과 감정이 거짓이었다는 사실에 그의 가슴은 무너져 내렸다.
경찰서에서 돌아오는 길은 유난히 길게 느껴졌다.
김영숙이라는 이름도 보여드린 사진 속 인물도 실제 신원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형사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다. 그녀의 진짜 이름도 나이도 심지어 그녀가 어디로 갔는지도 알 수 없다는 것이었다. 집으로 돌아온 박현덕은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다. 벽에 걸린 시계 소리만이 적막을 깨고 있었다. 그의 통장에서 사라진 돈은 총 5천만 원. 35년 동안 모아온 노후 자금이었다. 처음 빌려준 2천만 원에 통장을 건네준 뒤 사라진 3천만 원까지. 전화기를 들어 자녀들에게 연락할까 고민했지만 차마 손가락이 움직이지 않았다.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말할 용기가 나지 않았다.
아버지가 사기를 당했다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자녀들의 실망한 목소리가 이미 들리는 것만 같았다. 며칠간 그는 방 안에 틀어박혀 있었다. 식욕도 없었고 잠도 오지 않았다. 창밖으로 들리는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그를 더욱 고독하게 만들었다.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은 그 어느 때보다 초라해 보였다. 경로당에 가보니 사람들의 시선이 따가웠다. 누군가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저 할아버지 여자한테 사기 당했대. 돈을 몽땅 날렸다더라. 부끄러움에 얼굴이 화끈거렸다. 다시는 그곳에 가고 싶지 않았다. 잠 못 이루는 밤이면 그녀와의 추억이 되살아났다. 처음 만난 날의 그 따뜻한 미소, 벚꽃 아래서 잡았던 손, 진심이라고 믿었던 그 모든 순간들. 하지만 이제 그 기억들은 모두 가짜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녀의 모든 말과 행동이 철저히 계산된 연기였다는 사실이 가슴을 아프게 했다. 경찰은 며칠 뒤 연락해왔다. 비슷한 수법의 사기 사건이 여러 건 발생했다는 것이었다. 노인들의 외로움을 이용해 접근하고 신뢰를 얻은 뒤 돈을 가로채는 수법. 박현덕은 그제야 자신이 얼마나 쉬운 표적이었는지 깨달았다. 이웃들은 위로한다며 찾아왔지만 그들의 말은 오히려 상처가 되었다. 그 나이에 여자를 만나시다니 조심했어야 하는데. 그들의 시선 속에는 연민과 함께 비난도 섞여 있었다. 박현덕은 점점 더 세상과 단절되어 갔다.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다. 꿈에서는 그녀가 자신을 비웃으며 멀어져가는 모습이 반복됐다. 잠에서 깨어나면 식은땀이 흘렀다. 이제 그에게 남은 것은 후회와 자책뿐이었다. 한 달이 지나도 돈을 찾을 길은 없었다. 경찰은 수사에 진전이 없다고 했다. 박현덕은 점점 깊은 우울 속으로 빠져들었다. 매일 밤 술을 마시며 자신의 어리석음을 저주했다.
내가 왜 그렇게 쉽게 넘어갔을까?
어느 날 그는 자신의 통장을 다시 들여다보았다.
이제 남은 돈으로는 생활비도 빠듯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했다. 연금으로는 겨우 월세와 공과금을 낼 수 있을 뿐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딸이 찾아왔다.
아버지, 왜 연락도 없으셨어요?
딸은 이웃의 연락을 받고 달려왔다고 했다. 박현덕은 처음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하지만 딸의 따뜻한 손길에 결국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아버지, 제가 곁에 더 자주 있었어야 했는데.
딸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이제부터라도 자주 찾아뵐게요. 우리 집으로 이사 오시는 건 어떠세요?
하지만 박현덕은 고개를 저었다.
내 살림살이도 빠듯할 텐데 아버지는 이대로도 괜찮아.
그날 이후 박현덕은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다. 더 이상 술을 마시지 않았다. 대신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공원을 걸었다. 걸으면서 많은 생각을 했다.
나는 외로움을 견디지 못해 모든 걸 내줬어. 하지만 이제는 달라질 거야.
복지관에서 노인 대상 사기 예방 교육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다. 처음엔 부끄러워 가지 못했지만 용기를 내어 참석했다. 그곳에서 자신과 비슷한 경험을 한 다른 노인들을 만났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만 당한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됐다.
우리 나이에는 새로운 사랑이 위험할 수 있어요.
한 할머니의 말이 가슴에 와닿았다.
하지만 그렇다고 세상을 다 믿지 못할 순 없죠. 조심하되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해요.
박현덕은 노인 상담센터도 찾았다. 상담사는 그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었다.
힘드시겠지만 이 경험을 통해 더 강해지실 수 있어요. 앞으로는 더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깨달았다. 사랑은 필요하지만 맹목적인 믿음은 위험하다는 것을. 외로움을 견디지 못해 모든 걸 내어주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을. 가을이 깊어가던 어느 날 박현덕은 오랜만에 공원 벤치에 앉았다. 이제는 웃으며 지나가는 연인들을 바라볼 수 있었다. 더 이상 그들이 부럽지도 미워하지도 않았다. 마음 한켠의 상처는 여전했지만 그 상처마저도 자신의 일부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다. 자녀들과의 관계도 달라졌다. 이제는 일주일에 두 번씩 전화가 온다. 딸은 주말마다 찾아와 반찬을 해주고 아들은 한 달에 한 번 산책을 함께한다.
아버지, 요즘은 좀 어떠세요?
그들의 걱정 어린 물음에 박현덕은 이제 웃으며 답할 수 있었다. 복지관에서 서예를 배우기 시작했다. 붓을 잡고 천천히 글자를 쓰다 보면 마음이 차분해졌다. 거기서 만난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꼈다.
견덕 씨, 우리 나이엔 서로가 서로의 힘이 되어줘야 해요.
그는 이제 노인 사기 피해 예방 모임의 회장이 되었다. 자신의 경험을 다른 이들과 나누며 더 많은 노인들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돕고 있다.
돈을 잃은 건 안타깝지만 그 경험으로 더 많은 분들을 도울 수 있다면 그것도 의미가 있겠죠.
어느 날 경로당에서 한 할머니가 다가왔다.
저 차 한잔 하실래요?
박현덕은 따뜻하게 웃으며 대답했다.
감사합니다만 천천히 알아가는 게 어떨까요?
이제 그는 안다. 진정한 관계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저녁이면 여전히 혼자지만 이제는 그 고독을 견딜 수 있게 되었다. 텔레비전을 보거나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낸다. 가끔은 일기도 쓴다. 오늘도 난 조금 더 단단해졌다. 박현덕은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바라본다. 주름은 더 깊어졌지만 눈빛은 더욱 맑아졌다. 이제 그는 안다. 사랑은 필요하지만 자신을 잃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외로움도 인생의 일부이며 그것을 견디는 법을 배우는 것도 삶의 지혜라는 것을. 사랑하되 지혜롭게. 그가 서예로 쓴 문구가 벽에 걸려 있다. 이제 그는 새로운 봄을 기다린다. 두려움 없이 희망을 품은 채로. 박현덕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여전히 서울 근교의 작은 빌라에서 홀로 살아가고 있지만 이제는 다른 사람입니다. 복지관에서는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그의 강의가 열립니다. 노년의 사랑과 안전한 삶이라는 주제로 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다른 노인들에게 조언을 해줍니다.
사랑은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급하게 서두르지 마세요. 진정한 사랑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의 강의를 들은 많은 노인들이 눈물을 흘립니다. 자신도 비슷한 경험을 했다며 혹은 그런 유혹을 받았었다며 고백합니다. 박현덕은 그들의 손을 잡아주며 말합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아들과 딸은 이제 자주 찾아옵니다. 얼마 전에는 손주들과 함께 나들이도 다녀왔습니다.
공원에서 손주들과 사진을 찍으며 박현덕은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행복이구나.
그리고 오늘 박현덕은 새로운 결심을 했습니다. 노인 상담사 자격증에 도전하기로 한 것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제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죠.
이제 그의 집 벽에는 세 개의 글귀가 걸려 있습니다. 사랑하되 지혜롭게, 혼자여도 외롭지 않게. 오늘도 난 조금 더 단단해진다. 이것이 박현덕이 71세에 배운 인생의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도 새로운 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두려움 없이 희망을 안고서. 세상에는 다양한 사랑의 형태가 있습니다. 청춘의 불같은 사랑, 중년의 깊고 단단한 사랑, 그리고 노년에 찾아오는 따뜻한 동반자 같은 사랑. 그러나 나이가 들어서 하는 사랑은 단순한 설렘만이 아니라 삶의 경험과 현실적인 문제들이 함께 뒤따릅니다. 박현덕 씨의 이야기는 단순한 노년의 연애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외로움과 인간관계, 신뢰와 상처, 그리고 지혜로운 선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통해 사랑과 삶을 대하는 지혜로운 태도를 배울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사랑을 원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사랑뿐만 아니라 함께하는 삶이 더욱 간절해집니다. 노년에는 자식들도 각자의 삶을 살고 사회와의 연결고리가 점점 약해집니다. 이때 찾아오는 외로움은 젊을 때보다 더 깊고 강한 감정이 됩니다. 그러나 외로움을 피하기 위해 무조건적인 관계를 받아들이면 오히려 더 큰 상처를 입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기 전에 먼저 자신의 외로움을 마주하고 그것을 스스로 다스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나의 빈 곳을 채워줄 누군가를 찾기 전에 먼저 내 삶을 스스로 풍요롭게 만들어야 합니다. 외로움을 해결하는 방법은 사랑뿐만이 아닙니다. 취미를 갖고 사람들과 교류하며 스스로의 삶을 채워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이 필요하다면 그 사랑이 내 삶을 더 풍요롭게 하는지 먼저 고민해 보세요. 사랑하는 사람을 믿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맹목적인 믿음은 자칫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의 연애는 경제적인 부분과 직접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박현덕 씨는 사랑을 믿었지만 결국 그 믿음이 그의 인생을 흔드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사랑은 신뢰를 기반으로 하지만 그 신뢰는 서로가 책임을 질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문제에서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사랑은 공유하는 것이라는 말은 아름답지만 현실에서는 지혜로운 선을 지켜야 합니다. 돈과 사랑 중 무엇이 더 중요한가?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돈도 사랑도 아닌 스스로를 지킬 줄 아는 지혜입니다. 진짜 사랑이라면 상대도 나의 재정적인 안전을 존중해 줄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믿음과 신뢰 속에서 이루어지지만 그 신뢰가 무조건적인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오랜만에 느껴본 설렘이었어. 너무 기분이 좋았지. 사람들은 종종 늦바람이 무섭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나이가 들어서 하는 사랑은 더 강한 감정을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의 사랑은 시행착오가 있어도 다시 일어설 기회가 많지만 노년의 사랑은 한 번의 실수로 큰 상처와 손실을 남길 수 있습니다. 설렘에 취하기 전에 이 관계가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냉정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감정이 아니라 현실적인 부분도 고려한 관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사랑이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고 내 삶을 건강하게 만든다면 좋은 사랑입니다. 그러나 사랑 때문에 내 인생이 흔들리고 불안감이 커진다면 그 관계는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나는 이제 혼자서도 잘 살아갈 수 있어.
박현덕 씨는 상처를 입었지만 결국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누군가를 만나기 전에 먼저 내 삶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로움을 사랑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스스로 풍요롭게 만들어야 합니다. 사랑이 필요하다면 내 삶을 더 나아지게 하는 사랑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는 이제 매일 공원에서 운동을 하고 서예를 배우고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하더라도 더 이상 상대에게 의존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나는 내 삶을 스스로 지킬 것이다.
그것이 진정한 사랑의 시작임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사랑하되 지혜롭게. 나는 더 이상 외로움에 휩쓸리지 않을 것이다.
노년의 사랑은 더 깊고 성숙해야 합니다. 젊을 때처럼 감정에 휩쓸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지혜롭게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이 필요하다면 상대를 맹목적으로 믿기보다 신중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외로움을 이유로 사랑을 시작하면 더 깊은 상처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를 만나더라도 내 삶의 중심을 내가 잡고 있어야 합니다. 프레디 머큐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다. 나머지는 그저 세상에 있는 작은 것들일 뿐이다. 그러나 그 사랑은 나를 지키는 사랑이어야 합니다. 나 자신을 지키고 내 삶을 존중하는 사랑을 해야 합니다. 사랑하되 지혜롭게. 박현덕 씨는 이제 이 말을 가슴에 새기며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현덕 씨의 선택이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삶에서 지혜로운 사랑이란 무엇인가요? 사랑이 필요할 때 어떻게 스스로를 지키면서 사랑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이 순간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더 현명하고 따뜻한 사랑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삶을 풍요롭게 해야지 삶을 흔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